걱정하지 말아요. 그냥 나를 따라와요. 너무 좋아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떡해 벌써 열두 시야.
자, 이어지는 경기는 여자 오픈부 파이널 결승 경기입니다. 마스터욱과 볼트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여자 오픈부 볼트와 마스터욱 경기 준비되는 대로 바로 진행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스터욱 팀이고요. 일단 마스터 기우경을 주축으로 하여서 이제 남자 비선출팀, 여자팀으로 이루어진 어, 어떻게 보면 농구를 즐기려고 모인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다 같이 이렇게 멀리 와서 같이 응원하고 또 농구 외에도 이제 숙소도 저희가 같은 건물로 잡아서 저희가 어젯밤에 막 윷놀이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약간 가족처럼 와서 이렇게 어, 좋은 대회 나와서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 꼭 동반 우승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게 일단 저희 목표고, 그리고 또 다치지 않게 무엇보다 운동 즐겁게 할 수 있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어, 좀 이제 내년에는 코로나가 좀 더 이제 가라앉아서 더 많은 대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팀 안 다치고 정말 재미있게 즐기다 보면은 정말 기현이 말처럼 한번 우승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항상 어, 저희가 물론 뭐 일반인이고 사실은 정말 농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농구를 이렇게 함에 있어서 부족함 없게 혹은 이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저희 마스터욱 구단주님 기욱이 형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저희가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발전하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점수는 뒤지고 있습니다만 조금씩 분위기를 가져오고 있는 마스터욱.
상대에 맞지 않았냐라고 가볍게 항의를 했지만 공격권은 마스터욱으로 시작이 됩니다.
점수는 넉점 차가 됐습니다.
아, 지금은 뭐
아, 너무나 좋았어요.
오늘 경기 중에 가장 멋진 장면이 아닐까 보여지는데요.
네.
정말 멋진 개인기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윤성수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마스터욱이 이번 오픈부 최강자로 등극이 됐습니다.
네.
저희 팀의 강점은 김민석과 장효용의 아이솔레이션을 통한 퀵 아웃 패스로 양우성의 멋진 삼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처음에 이 대회 신청했을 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없어서 나오 이 대회를 참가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한 팀 차이로 안 됐다 그래가지고 실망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연락이 와서 친구들한테 연락해가지고 대회 참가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급하게 올라오신 거 같은데 언제 올라오셨어요, 강원도는?
저희가 새벽 한 시에 광주에서 출발해가지고 강원도에는 한 아홉 시쯤에 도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셨는데도 경기 다 두 개 다 우승하시고 다음에 또 목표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 목표는
축하드립니다. 팀 광주팀 정면 보시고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